소띠 평생운세 강한 의지와 끈기로 인생을 개척하는 운명. 소띠는 타고난 성실함과 인내력으로 평생을 꾸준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띠입니다. 한번 목표를 세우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일이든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신중한 성격 덕분에 쉽게 실수를 하지 않으며 현실적인 판단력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고집이 세거나 유연성이 부족한 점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띠는 오랜 시간 노력한 끝에 결국에는 큰 성과를 거두는 운명을 타고났으며 평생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1점. 소띠의 성격과 기본 성향. 소띠는 인내심이 강하고 책임감이 뛰어나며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오랜 시간 꾸준히 노력하는 타입입니다. 조직 내에서는 믿음직한 존재로 인정받으며 어떤 일이든 차근차근 완성해 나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 지나치게 고지식하거나 보수적인 성향으로 인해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유연한 사고를 기르는 것이 인생에서 더욱 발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2점. 소띠의 연령별 운세. 10대 유년기 청소년기. 소띠는 어릴 때부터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입니다. 또래보다 성숙한 사고방식을 가지는 경우가 많으며 학업에서도 꾸준히 노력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고지식하거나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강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30대 청년기 사회 진출기. 소띠는 사회 진출 후에도 성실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일찍부터 기반을 다져 안정적인 직장을 찾거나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다 보면 더 넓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유연한 사고를 기르고 다양한 기회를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050대 중년기 성장기. 중년기가 되면 소띠는 가장 안정적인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신뢰가 결실을 맺으며 직장에서 중요한 위치에 오르거나 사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에만 집착하거나 변화를 두려워하면 발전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60대 이후 노년기 안정기. 소띠는 노년기에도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모아둔 재산이 있어 큰 어려움 없이 생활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현실적인 성향으로 인해 즐길 줄 모르고 쓸 때 써야 하는 돈도 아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을 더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소띠의 평생 재물운. 소띠는 평생 동안 안정적인 재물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타고난 근면성과 성실함 덕분에 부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큰 도박이나 투기보다는 꾸준한 저축과 신중한 투자로 재산을 불리는 타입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시기, 30대 초반 40대 초반 직장이나 사업에서 점진적으로 재산이 늘어나는 시기, 50대 이후 꾸준한 노력의 결실로 경제적 안정이 보장되는 시기. 주의해야 할 점, 지나치게 안전한 선택만 하면 큰 기회를 놓칠 수 있음. 필요할 때 돈을 써야 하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함. 지나친 절약이 오히려 삶의 질을 낮출 수 있음. 4. 소띠의 평생 건강운. 소띠는 기본적으로 건강한 체질을 가지고 있지만 무리한 노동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운동 부족이나 과로로 인해 건강을 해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 관리 팁. 지나친 업무 몰입을 피하고 규칙적인 휴식을 가질 것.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식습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것. 장시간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습관을 줄이고 운동을 생활화할 것. 5. 소띠의 평생 애정운. 소띠는 연애나 결혼에 있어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쉽게 사랑에 빠지는 스타일이 아니며 한번 관계를 맺으면 끝까지 책임을 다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부족해 연애 초반에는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줄 수 있습니다. 결혼 후에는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는 경우가 많지만 지나치게 현실적인 태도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시기. 30대 초반 40대 초반 신중한 선택을 통해 좋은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높음. 궁합이 잘 맞는 띠, 쥐띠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음. 뱀띠, 서로를 보완해주며 좋은 궁합을 이룸. 닭띠, 성실한 성향이 잘 맞아 신뢰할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됨. 궁합이 좋지 않은 띠, 양띠, 성격 차이가 커서 잦은 갈등 가능성. 용띠, 서로 자존심이 강해 다툼이 잦을 수 있음. 결론 소띠, 강한 인내력과 현실 감각으로 안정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운명. 소띠는 평생을 성실하고 신중하게 살아가며 인생에서 큰 변화를 겪기보다는 차곡차곡 성장해가는 스타일입니다. 꾸준한 노력과 현실적인 판단력 덕분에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보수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발전이 더딜 수 있으므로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소띠 여러분, 타고난 성실함과 강한 의지를 잘 활용하여 더욱 성공적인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